자, 그럼 오늘도 고민 상담을 한번 해볼 건데, 여러분 고민이 있다는 건 좋은 겁니다. 고민이 없는 게 사실 말이 안 돼요. 그리고 또 고민이 있다는 건 그만큼 여러분들이 삶에 대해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고 있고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니까 굉장히 긍정적인 겁니다. 여러분들이 최소한 하루에 1시간 이상은 여러분들을 위한 고민, 생각을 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살기는 싫은데 막상 죽기는 두려울 때 어떻게 하냐? 일단 쌤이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는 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낫다. 쌤이 학창시절에 죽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런 시기가 있었는데 우울증 아니면은 사춘기였을 수도 있고 그냥 모든 게 다 하기 싫고 무기력증에 잠만 자고 싶고 자고 일어나면 뭔가 바뀌어 있을 것 같고 나의 이 기분은 자고 일어나야 좀 풀릴 것 같고 답답하고 죽고 싶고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도 아니냐라고 한다면은 꼭 아니라고는 말을 못하겠지만 그때보다는 좀 덜하고 또 쌤만의 어떤 방법이 있죠. 극복 방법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은 버틸 수 있는 힘. 어쨌든 이런 거를 겪는다. 살기가 싫다. 살기가 싫다. 근데 죽기는 두렵다. 죽는 건 두렵다. 일단 죽는 건 두렵다라는 거에 집중을 해보면은 살겠다는 의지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의미인지 이야기를 해줄게요. 대충 설명을 해줄게요. 잘 생각해보세요. 사람이 보통 자살을 생각한다던가 죽고 싶을 때 쌤은 이 말이 애초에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살할 용기, 각오, 죽고 싶다, 죽을 각오, 이걸로 살면 되지 왜 죽으려고 하냐 라고 조언을 하거나 위로를 하는 사람들을 종종 볼 수 있는데 이 사람들이 이걸 몰라서 죽고 싶다는 생각을 할까요? 아닙니다. 쌤 경험상 느낀 건 이거예요. 사는 것보다 차라리 죽는 게 더 낫겠다 싶은 사람이 자살을 생각을 합니다. 근데 죽는 게 더 낫겠다라는 사람한테 그 용기로 더 살아가라는 말이 맞느냐라고 한다면은 때문에 의문이 들어요. 그런 위로는 과연 도움이 될까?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한테 삶의 어떤 불합리, 불행, 남들과의 비교, 극복 의지 없고, 이게 극복 의지가 없다는 건 주변 탓일 수도 있고 환경이 주변이죠. 아니면 내 탓일 수도 있고. 근데 죽기 두렵다. 살고는 싶다는 거고, 본능이에요. 사는 건 본능입니다. 삶. 산다는 건 본능이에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자살을 하면서 살고 싶다. 자살을 하면서 시도하면서 살고 싶어 합니다. 옥상에서 떨어질 때도 어느 기점에 되면은, 아, 괜히 떨어졌다. 살고 싶어. 일산화탄소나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죽겠다 하는 사람들도 살고 싶어서 숨 쉬고 싶어서 애쓰다가 못 살고 죽고, 이런 곳에 목을 매달고 죽는다 하는 사람도 결국에는 막판에는 살고 싶은데 공중에 떠 있으니 죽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기본적으로 살고 싶다는 의지가 있어요. 자, 중학교 때, 중학교 때 아파트.
지금 문제는 일단 가정환경. 사실 여러분 청소년 문제들 있잖아요. 이게 많이 불편한 얘기가 될 수도 있는데 친구가 좀 진지하게 이야기를 하니까 좀 진지하게 이야기를 할게요. 이런 문제는 가정환경에서 사랑이나 인정, 사랑해주는 형태나 인정해주는 표현의 형태가 올바르지 않았던 거예요. 그리고 사실 이런 친구들한테 더 중요한 거는 쌤이 이런 식으로 조언을 하는 것보다 공감을 해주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공감을 먼저 하고 어느 정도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았다. 맞으면서 자라는 거 얼마나 힘들었을까. 물론 잘못을 하면은 맞는 경우가 생깁니다. 근데 진짜 옛날이거든요. 옛날. 옛날이에요, 옛날. 때리면서 훈육한다? 진짜 얼마나 아프고 힘들고 외롭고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곳도 없었을 거고 마음 편하게. 그러다 보면은 집안에서 불만이 생기고 트러블이 생기고 이거를 풀어야 되는데 원래는 풀어줘야 되는 사람이 원래 풀어줘야 될 사람이 풀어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곳이 진짜 편안한 곳이 집이어야 되는데 집이 불편한 거잖아요. 그럼 그동안 편안했었던 장소는 없었던 거잖아요. 그럼 얼마나 힘들었을까. 맘 편히 지낼 수 있는 곳이 없었던 거잖아요. 이걸 마냥 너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삐뚤어지지 말았어야지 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되게 무책임한 거예요. 사회가 무책임하든 아니면 주변 어른들이 무책임하든 그런 환경을 조성해놓고 그런 상황을 만들어 놓고 그렇지 않기를 바라는 건 욕심이고 억지고 말도 안 되는 거 아닌가. 그러면서 남 탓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애기 잘못을 하는 거잖아. 애기. 애가 무슨 죄야. 얘가 이렇게 살고 싶어서 이렇게 사는 게 아닌데. 혼자 울어야 되고, 혼자 삭혀야 되고, 어디서 말도 못하고. 그러니까 친구들이랑 어울리고, 그나마 나한테서 사랑, 인정, 그리고 이런 공감, 제일 중요한 공감을 느낄 수 있는 거는 친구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그런 친구들끼리 모이니까. 엇나가더라도 그들의 세계에선 이게 우정이니까. 이렇게 해야 나는 또 사랑받고 인정받으니까. 이 우정, 이 관계 속에서. 왜? 이거라도 안 하면 나는 진짜 죽을지도 모르니까. 결론은 어쨌든 나도 살고 싶으니까 이런 관계를 유지하고 다른 곳에서 이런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곳을 찾는 거죠. 이걸 마냥 이 친구가 속된 말로 양아치라던가 일진이라던가 단정 지을 수 있는가, 이 배경도 모르는 상태에서. 가정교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정교육. 집은 항상 편안해야 되는데 불편하고. 근데 이게 지금 상황을 보니까 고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가정교육과 집은. 웃긴 게 뭐냐면은 바뀌어야 될 건 가정교육과 집이거든요. 가정교육과 집인데 잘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치료를 받아야 될 사람은 학생만 받는 게 아니야. 학생만 받으면 안 돼. 가족이 받아야지. 같이 받아야지. 학생을 심리센터에 보내가지고 심리를 안정시킨다? 당분간은 괜찮아지겠지. 근데 이 불편한 가족한테 다시 가는데? 그러면은 심리센터에 가서 위로받고 공감받고 위안받고 다시 가족들한테 가서 공격받고 화 삭혀야 되고 사랑도 못 받고 인정도 못 받고. 이게 뭐야. 진짜 치료받아야 될 사람은 따로 있다라고 봅니다. 아니 같이 치료를 받거나. 근데 대부분의 어른들은 인정을 안 해요. 자신의 잘못을.
치료 의지는 없고 너가 못해서 못한 거다. 자기 자식은 말이죠. 자기 자식은 부모님을 닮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진짜 긍정적이고 칭찬해주고 싶은 거는 본인은 변화 의지가 있는 거예요. 죽기는 두려울 때라기보다는 죽기는 싫은 거예요. 과감하게 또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다면은 진짜 정신적으로 힘들고 이게 가족 같지도 않다. 이게 무슨 가족이야. 내가 알던 이상적인 가족인 이게 아닌데 라고 한다면 독립하는 게 맞아요. 아니면 진짜 극단적으로 가족의 연을 끊는 게 맞을 수도 있어요. 가족도 아닌데 가족인 척 하고 있는 거예요. 핏줄이라는 이유로. 그러면 안 되지. 가족이 왜 그래. 그러니까 코리안 고든렌지 친구는 진짜 가족이라고 생각하는 진정한 가족을 못 만난 거죠. 그런 가족애를 상대적으로 못 느낀 거고. 사후세계? 사후세계 때문에 그런 게 두려울 수도 있나? 쌤은 이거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사후세계 때문에 두렵구나. 두려울 수 있구나. 사후세계가, 선생님 입장이요. 사후세계가 있으면 어떻고 없으면 또 어때요? 나는 지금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데. 그리고 고3이라고 했잖아요. 예비 고3? 아, 예비 고3. 예비 고3이다. 지금은 고2고 나쁜 친구들과 어울리긴 했지만 그래도 나는 개선 의지가 있다.
진짜 칭찬해주고 싶다. 공부 때문에 잠을 줄이는 건 칭찬받을 만해요. 근데 건강을 위해서 잠도 굉장히 중요하다. 굉장히. 지금은 나쁜 친구들이랑 안 어울리고, 쌤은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놀 만큼 놀았다고 칠게요. 놀 만큼 놀았다고 치면은 오히려 이렇게 빨리 철든 사람이 앞으로가 더 밝은 면이 많아요. 다 해봤으니까. 그리고 이런 친구가 있다면은 더 공감을 해줄 수가 있죠. 쌤이 이런 얘기 할 수 있는 거 혹은 친구 입장에서 이야기할 수 있는 거 뭔지 알아요? 쌤도 학창시절 때 놀았어요. 쌤 재수했어요. 네. 그런데 물론 성공한 사람이냐라고 물어봤을 때 성공이 뭐의 기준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적어도 쌤은 실패한 인생을 살았다고 생각은 안 해요. 아무도 생각을 못 했을걸요. 내가 선생님을 할 수 있다. 요새도 동창회 같은 거 가끔 나가면은 놀래요. 제가 뭐 친구들 가르치고 선생님 하고 있다는 거. 성적도 밑바닥이고 현실도 두렵다. 선생님도 현실 두려운 거 알아요? 선생님도 현실 두려워. 똑같이. 근데 선생님의 현실이 더 두렵다라고는 얘기 못 하겠어요. 선생님이 갖고 있는 100%랑 친구가 갖고 있는 100%는 다르니까. 친구의 현실이 어렵다라고 한다면, 두렵다고 한다면은 쌤 못지않게 혹은 쌤보다 훨씬 두려운 게 맞아요. 성적이야 차근차근 하면 올릴 수 있어요. 이거는 이제 마음 잡고 이제 내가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고, 그리고 모든 성장은 계단형입니다. 계단형. 이 정체기에 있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세요. 그리고 원하는 공대 잠 못 자서 밥 먹은 거 먹고 하고 좋다. 반 친구들 앞에서 혹시 이런 이야기를 터놓을 수 있는 친구가 있어요? 아니면 심리센터에서밖에 이런 이야기를 못하나? 혼자서 견디기엔 친구가 너무 크고 많은 짐을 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알아주고 이해해주고 응원해줄 사람이 주변에 있어야 돼요. 네. 그리고 본인이 이제 나쁜 친구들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친구들과 이제 거리를 두기 시작했다면 공부 잘하는 친구들과 좀 가까워지려고 친구, 친구라는 개념을 사람마다 달라요. 친구라는 개념이. 친구라는 개념이 사람마다 다를 수 있는데 관계적인 거니까. 근데 아까 한번 이야기한 게 있었거든요. 친구라고 해서 다 깊은 관계를 가질 필요는 없어요. 적당히 거리를 둬야 되는 친구도 있고 아예 선을 그어야 되는 친구도 있고 하니까 그거는 나한테 맞추세요. 자기 자신의 기준. 그리고 내가 조금 불편하더라도 그 친구한테 배울 게 있다 하면은 좀 져주고 들어갈 필요도 있어요. 왜냐면 그 친구를 통해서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거니까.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랑 좀 더 어울리고, 그리고 나중에 학습법에 대해서 또 따로 설명을 할 그게 있었는데, 사촌형이랑 또 친하게 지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부를 할 때 본인 성적이 밑바닥이라고 했잖아요. 좋은 거는 공부 잘하는 친구한테 모르는 걸 물어보고 설명 듣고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라 본인이 그걸 다시 설명할 수 있을 때까지 공부를 해야 온전히 자기 게 돼요. 그리고 이공계 쪽이면은 당연히 수학적인 거, 과학 이런 거 중요할 것 같은데 수학이랑 과학은 보통 공식, 공부에 재능이 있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공부도 재능이거든요. 근데 공부에 재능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그럼 대학교를 가냐. 그리고 우리 일상생활에서 충분히 대학교 많이 가고 있죠. 공부에 재능이 없다고 해도. 그러니까 능력, 이게 기술적인 부분이에요. 학습법을 알아야 돼요. 학습법. 학습 습관. 공부법. 근데 이거를 학교에선 가르쳐주지 않죠. 그래서 자신에게 맞는 학습법을 찾아야 된다. 학교에서 하라는 걸로 끝나지가 않아요. 괜히 솔직히 냉정하게 얘기해서 학교보다 학원이 더 잘 가르칠걸요? 근데 만약에 내가 학원을 다닐 여건이 안 된다. 교과서 그런 걸로 해야 된다. 그러면 이거를 본인이 다른 사람한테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알고 있어야 돼요. 인강도 마찬가지. 수능 교재랑 고2 교재, 가정형편이 어려워서. 그럼 뭐 보통은 모의고사나 수능 이런 걸로 노릴 거고, 그리고 친구가 아마 이제 고2고 예비 고3이라서 정확히 알아보지는 않았겠지만 생각보다 공부 외로 대학 갈 수 있는 방법도 되게 많거든요. 이거를 찾는 것도 완전 추천이에요. 이런 방법. 선생님 세대랑 친구 세대가 달라서 완벽하게 이야기를 해줄 수는 없어요. 근데 대학교 갈 수 있는 방법은 많다. 그리고 친구가 목표가 뚜렷하면 이거는 쌤이 또 고3 친구들한테 많이 얘기하고 고3 가르치니까 네, 수시정시 둘 다 신경 쓰는 게 맞죠. 챙길 수 있는 거 있으면 다 챙겨야죠, 당연히. 그리고 또 친구가 목표가 뚜렷하면 고3에 꼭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꼭 들어가면 좋겠지만 고3에 못 들어갔다고 해서 좌절하지 말라는 얘기. 이 얘기를 할 수 있는 거는 쌤이 재수를 했기 때문에.
재수하면서 배운 게 더 많거든요, 쌤은. 얻은 것들. 그래서 재수하는 생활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그리고 또 다른 친구들한테 꼭 이야기하는 게 있는데, 정말 가고 싶은 학교가 있으면 쌤 주변에는 출수해서도 간 사람이 있어요. 재수 안 하면 좋겠죠. 안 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근데 쌤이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재수를 하더라도 너무 좌절하거나 실망하지 마라. 왜? 왜? 내가 재수를 안 하겠다는 이 마음으로 공부를 하면 심적 부담감이 높고 이로 인해서 공부가 더 잘 안 되고 안 될 수도 있고, 심지어 이 일로 인해서 내가 나중에 결과가 원하는 결과가 안 나왔을 때 어떤 생각을 하냐? 나는 해도 안 되는 놈이구나. 이런 말도 안 되는 비관적인 생각을 할까봐 너무 나 재수 안 해야지 이거에 집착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수학이랑 확통 기하 미적. 쌤은 예체능 계열 나와가지고요. 그거에 대한 깊이는 없어요. 수학이나 과학. 그래서 더 이상 어떤 해줄 말은 없고 응원하겠다. 그리고 충분히 열심히 잘 살고 있다. 그렇게 살아도 된다. 자랑스럽다. 진짜로 멋진 일이고 진짜 좋은 생각하고 있고 잘 살려고 노력하고 있구나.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을까 라는 것들.
이런 것들을 또 비록 친구가 쌤이랑 어떤 관계를 긴밀하게 유지하는 건 아니지만, 네, 긴밀하게 유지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런 데에서 속에 있는 이야기를 한 거잖아요. 이 얘기만 하고 끝낼게요. 속에 있는 이야기를 누군가한테 할 수 있다는 거, 이거 자체도 너무 멋있는 일이고, 이 일을 통해서 친구가 분명히 조금이나마 마음의 짐을 덜었을 거예요. 자신의 힘듦을 나누면 적어지고 행복은 나누면 많아집니다. 서로. 그렇기 때문에 친구의 힘듦을 쌤과 나누면서 조금 덜어냈기를 바라고, 다음에는 행복한 결과, 행복하고 긍정적인 일로 같이 행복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꼭 결과 나오면은, 아니면은 앞으로 이제 1년 더 남았죠. 그동안 좀 잘 유지하면서 소통하면서 중간중간에 행복한 일들 있으면은 마음껏 이야기해주고, 그러면은 좀 더 보람 있는 하루하루가 만나서 살고 싶은 하루로 바뀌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